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태블릿 거치대 스탠드인데요. 아이패드 십이 점 구 인치까지 거치를 할 수 있는 나코요트 태블릿 거치대 스탠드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모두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배송이 되어 오는데요. 각각의 부품들을 간단하게 조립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큰 사이즈에 십이 점 구 인치까지도 거치가 가능한 거치대가 한 개 들어있고요. 이제 다양한 각도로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치대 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높이를 조절을 할 수 있는 높이 조절용 봉이 들어있는데요. 안쪽에 봉이 들어있는 이 단 봉으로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봉의 길이를 자유롭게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높이에 딱 맞춰서 길이를 조절을 한 다음에 고정을 시켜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단 받침대가 들어있는데요. 안정적으로 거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받침대인데 두께가 얇기 때문에 침대 밑이라든지 소파 밑 이런 부분까지도 모두 넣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나코요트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밑 바닥 부분에는 스펀지 재질로 되어 있어서 바닥 부분을 보호할 수 있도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거치대 부분은 이 뒷면에 나사를 돌려서 빼낸 다음에 이 볼 헤드 부분에 먼저 넣으신 다음 거치대 그립을 볼 헤드에 살짝 힘을 줘서 끼워 주신 다음에 먼저 꼽아 두었던 나사 부분을 다시 돌려서 이 부분을 잠그는 정도에 따라서 볼 헤드의 텐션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꽉 조이게 되면 잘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살짝만 돌려주시면 이렇게 편안하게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립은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하단 베이스 위에 이 단 연결봉을 돌려서 끼워 주신 다음에 연결봉의 가운데 부분을 돌려서 높이를 조절한 다음 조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 부분에는 관절 암을 꼽아 주신 다음에 나사로 한 번 더 조여서 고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유롭게 회전하고 가볍게 각도와 방향 등을 모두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매우 편리하게 태블릿과 스마트폰을 거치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침대 위에서 누워서 편안하게 영상을 시청을 하실 수도 있고, 소파에 눕거나 앉아 있을 때에도 높이를 다 맞춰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헬스장도 갈 수 없는 상황에서는 가정 내에서 운동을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실내용 운동기구 앞에 스탠드를 세워두시고 태블릿 거치대를 꼽아서 시청을 하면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 대화면으로 영상을 재밌게 시청하시면서 운동을 하실 수 있어서 더 운동을 열심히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플 맥북 제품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아이패드를 사이드카로 듀얼 모니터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치대에 이렇게 거치를 해놓고 사용을 하시면 듀얼 모니터처럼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립 부분도 모두 고무 처리가 되어 있어서 기스를 방지하면서도 안전하게 잡아줄 수 있도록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이 점 구 인치의 대화면 아이패드를 사용을 하시는 경우에도 이렇게 간단하게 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큰 사이즈의 태블릿들도 모두 이렇게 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큰 태블릿을 모두 거치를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핸드폰은 거치를 하기가 좀 힘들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출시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거치를 할 수가 있도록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폰 일레븐 프로, 아이폰 십이 프로 같은 경우에도 모두 이렇게 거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이폰 미니 같은 경우에는 사용이 어렵겠지만 그 외에 일반적인 사이즈의 스마트폰은 대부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을 하고 있던 제품은 그립 부분도 짧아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꼽았을 때 두꺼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잘 잡아주지 못해서 스마트폰을 놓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코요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안정적으로 케이스를 잡아줄 수 있도록 처리가 되어 있어서 보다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 점 칠 인치 아이패드까지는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십이 점 구 인치까지는 사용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코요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 점 칠 인치 사이즈는 아주 가뿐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십이 점 구 인치까지도 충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 살 때부터 대화면이 가능한 제품을 구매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은 관절 부위를 고정하는 부분이 없어서 흔들거리도록 되어 있었는데, 나코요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나사 부분이 있어서 보다 확실하고 튼튼하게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쓰던 제품의 볼 헤드 부분은 길이도 짧아서 각도 조절이 조금 불편했던 반면 이 제품은 훨씬 더 길어진 길이로 각도 조절이 훨씬 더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저가형으로 된 이런 자바라식 거치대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집게 부분이 쉽게 빠져서 분리가 되는 경우도 있고, 작은 사이즈의 폰만 거치를 할 수가 있고 크고 무거운 태블릿은 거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관절 부분을 조절할 때에도 매우 힘이 들고 매우 불편한 구조로 되어 있는 제품들을 사용을 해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태블릿 거치대 스탠드를 사용을 하시게 되면 백삼십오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자유롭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시청하고 있는 사람의 몸에 맞게 최대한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패드 십이 점 구 인치까지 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나코요트 태블릿 거치대 스탠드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피씨 등이 점점 사이즈가 커지는 추세에 맞추어서 대화면까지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치대가 필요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다양한 용도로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